안녕하세요. 윤쌤 윤정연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makeshop 개별 디자인을 함께 공부하고 있고요. 이번 시간은 예, 로그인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음, makeshop 관리자 페이지에 오시면 login 폼 관리라고 있어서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우리가 이전에 했던 거와 거의 비슷한 이런 코드들을 보실 수 있는데, 음, 얘는요, 굳이 개별 디자인 약속어로 되어 있는 이유는요, 음, login 디자인 관리만 저희가 디자인으로 붙인다면, 예를 들어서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죠. 이렇게 login 디자인만 이렇게 붙인다면 사실은 약속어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공간에 우리가 로그인을 하면 동시에 로그아웃으로 바, 바뀌는 예, 그러한 특별한 기능을 넣으셔야 되죠. 때문에 메이크샵이라는 혹은 여타의 다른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이렇게, 어, 지정을 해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디자인 자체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디자인과 통일성을 주기 위해서 예, 디자인할 수 있는 영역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 거고요. 로그인과 로그아웃은 같은 공간에 노출되는 거기 때문에 디자인의 너비가 같아야 합니다. 좀 쉽게 해볼게요. 일단은 기존에 되어 있는 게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모두 카피하셔서 제가 새 파일로 여신 다음에 코드창에 다 지우고 넣어 볼게요. 그랬더니 이렇게 조그맣게 이미지가 두 개 들어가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어요. 저희도 사이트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기존에 있는 거와 다른, 그러니까 얘는 원래 밑에 있는 템플릿을 그대로 갖고 가는 예, 그러한 디자인입니다. 이런 디자인을 뒤에 있는 카트 my page처럼 바꿀 거예요. 예, 그러면 뭐 이미지 두 개 들어가고 테이블 넣고 이미지 넣고 링크 넣고 어렵지 않겠죠. 얘를 그대로 활용해도 좋고요. 간단하니까 새로 만드셔도 좋습니다. 일단 새로 만들기 하셔서 저장 먼저 하셔야 되겠죠. 저는 login 공이 번으로 편의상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 디자인 창을 클릭하셔서 삽입에 표하시는데 일행 이열이죠. 근데 표 폭이 여러분 기억이 나세요? 음, 정상적인 표 폭이라면 삼백이십에서 백칠십이를 뺀 수치겠죠. 약 백사십팔 정도 나와요. 네, 백사십팔을 직접 입력하셔도 좋고요. 혹은 우리가 이전에 사용했던 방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얘가 어딘가에 속해 있는 표이기 때문에 거기를 꽉 차게 쓰겠다 백 퍼센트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일행 이열 백 퍼센트 확인 누르시면 지금은 넓어 보여도 실제 프로그램 안에 들어가게 되면 상위에 있는 것을 따라가게 됩니다. 첫 번째 칸은요, 삽입에 이미지 하셔서 top sub 공일 번 넣어주시고요. 두 번째 칸은 삽입에 top sub 공이 번 넣겠습니다. 이미지가 뭐 두 개이기 때문에 각각의 칸의 너비도 지정하지 않을게요. 왜냐하면 결과적으로 이 두 개 이미지 크기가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클릭하면 넘어가는 기능들을 연결해 주어야 되겠죠. 관리자 페이지로 와볼게요. login 버튼을 클릭하면 로그인을 들어가셔야 되죠. 여기쯤에 보시면 예, login 디자인 관리 one frame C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디자인하고 있는 방식이 one frame이에요. 여러분들이 제작을 하실 때 별다른 프레임 제작을 하지 않으셨죠? 프레임이라고 한다는 것은 간단하게 생각하자면 지금 관리자 페이지처럼 지금 이 슬라이드가 밑에만 영향을 주고 위에 영향 주지 않죠. 각각의 프레임이 있어서 예, 위에 있는 거와 연동은 되지만 이렇게 슬라이드 같이 영역을 구분할 수도 있습니다. 이 프레임이라는 것은요. 어, 그래서 로그인이라는 글씨를 클릭했을 때 쌍따옴표 안에 있는 주소로 연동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쌍따옴표 안에 것만 카피를 잘 하셔다가 로그인을 클릭해서 나오는 링크 부분에 컨트롤 V로 넣으시고요. 이미지니까 자동으로 테두리 영 맞춰주세요. 다시 한번 신규 가입 눌러보겠습니다. 신규 가입은 이렇게 약속어로 되어 있네요. 약속어 선택하셔서 네, 대괄호 안에 new라고 하는 약속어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약속어 넣었으니까 이미지 변경하고 makeshop 적용하면 끝나겠죠. 이미지 위치는 이렇게 되어 있으니 이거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F 이용하시면 이전에 작업했던 결과가 남아 있습니다. 모두 바꾸기 하시고 그 상태에서 뭐 저는 테이블만 딱 갖고 올게요. 테이블 잘 선택이 안 되시죠? 이렇게 제가 창이 작게 돼서 그런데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 하단에 있는 태그 선택자에서 body 바로 밑에 있는 테이블을 딱 클릭하세요. 그러면 코드 창에서도 그것만 선택이 돼요. 그 상태에서 복사하기 하시고 관리자 페이지 오셔서 이곳으로 붙여 넣겠습니다. 그리고 확인하겠습니다. My Shop 누르겠습니다.
네, 한 번에 안 바뀌면 에프오를 눌러서 한번 페이지를 다시 새로 고침해 주세요. 바뀌어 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 수정이 가능하시고요. 로그아웃도 같은 방법으로 하셔서 한번 제대로 회원가입까지 해보셔서 잘 되는지 체크해 보시고요. 네, 저는 로그인을 해서 한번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login 위치에 로그아웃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신규 가입, new 위치에 modify가 나오게 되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반드시 회원가입해서 예, 로그인과 로그아웃과 modify 수정 버튼도 제대로 나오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은 짧게 여기까지 할게요.